십칠 장. 아브람이 구십구 세 되었을 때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시어 말씀하셨다. 나는 모든 것을 충족해주는 하나님이다. 너는 내 앞에서 행하며 온전하게 되어라. 내가 나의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맺어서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겠다. 아브람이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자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야기하시며 말씀하셨다. 나는 너와 나의 언약을 맺는다. 너는 많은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이제부터 너의 이름을 더 이상 아브람이라고 하지 않고 아브라함이라고 할 것이다. 왜냐하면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아버지로 세웠기 때문이다. 내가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겠다. 너에게서 여러 민족이 나오고 너에게서 여러 왕이 나올 것이다. 나는 나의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그리고 나와 네 뒤를 이을 너의 씨 사이에 대대로 세워서 영원한 언약으로 삼고 너와 네 뒤를 이을 너의 씨에게 하나님이 될 것이다. 나는 네가 지금 체류자로서 살고 있는 이 땅, 곧 가나안 땅 전체를 너와 네 뒤를 이을 너의 씨에게 영원한 소유로 주고 그들의 하나님이 되겠다. 하나님은 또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의 언약을 지켜야 한다. 너와 네 뒤를 이을 너의 씨도 이 언약을 대대로 지켜야 한다. 너희가 지켜야 할 언약, 곧 나와 너 사이에 그리고 나와 네 뒤를 이을 너의 씨 사이에 세우는 언약은 이것이다. 너희 가운데 남자는 다 할례를 받아야 한다. 너희는 포피의 할례를 받아야 한다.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에 세우는 언약의 표시이다.
대대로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아야 한다. 너희 집 안에서 태어난 남자든지 너희 씨가 아닌 외국인에게서 돈 주고 사온 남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한다. 너희 집 안에서 태어난 남자와 돈 주고 사온 남자는 반드시 할례를 받아야 한다. 그래야만 나의 언약이 영원한 언약으로 너희의 육체에 있을 것이다. 할례를 받지 않은 남자, 곧 포피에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은 자기 백성에게서 끊어지게 된다. 그는 나의 언약을 어긴 사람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너의 아내 사래의 이름을 사래라고 하지 말고 사라라고 하여라. 내가 사라에게 복을 주어 내가 그 여자로 말미암아 아들을 얻게 하겠다. 내가 사라에게 복을 줄 것이니 그 여자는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겠고 여러 백성의 왕들이 그 여자에게서 나올 것이다. 아브라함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린 채 웃으면서 마음속으로 말하였다. 백 세가 된 사람에게서 아이가 태어날 수 있을까? 또 구십 세가 된 사라가 아이를 낳을 수 있단 말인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말씀드렸다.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아니다. 너의 아내 사라가 너에게 아들을 낳아줄 것이다. 너는 그의 이름을 이삭이라고 하여라. 나는 그와 나의 언약을 세워서 그의 뒤를 이을 그의 씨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으로 삼을 것이다. 이스라엘에 대하여는 내가 너에게 말을 들었으니 내가 반드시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자녀를 많이 낳고 크게 번성하게 하겠다. 그는 열두 족장을 낳을 것이고 나는 그를 큰 민족이 되게 하겠다. 그러나 나는 내가 정한 때인 내년 이맘때에 사라가 너에게 낳아줄 이삭과 나의 언약을 세울 것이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야기를 마치시고서 그를 떠나 올라가셨다. 아브라함은 바로 그날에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자기 아들 이스마엘과 집 안에서 태어난 모든 사람과 돈 주고 사온 모든 사람, 곧 아브라함의 집에 있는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포피의 할례를 행하였다. 아브라함이 포피의 할례를 받은 때의 나이는 구십구 세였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포피의 할례를 받은 때의 나이는 십삼 세였다. 아브라함과 그의 아들 이스마엘은 바로 그날에 할례를 받았다. 아브라함의 집에 있는 모든 남자, 곧 집 안에서 태어난 사람들과 외국인에게서 돈 주고 사온 사람들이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았다. 오늘 큐티 창세기 십오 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신 씨와 땅에 대한 언약은 십칠 장에서 할례로 확증되었습니다. 하나님 편에서는 이미 단번에 언약을 확증하셨기 때문에 다시 확증하실 필요가 없었지만 아브라함 편에서는 확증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언약에 대해 신실하시지만 아브라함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는 그가 이스마엘을 낳기 위해 천연적인 힘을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낳기 위해 하갈에게 천연적인 힘을 사용한 것이 문제의 원인이었으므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할례를 받게 하심으로써 그분의 언약을 확증하셨습니다. 신약에서 우리는 할례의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바울은 골로새서 이 장 십일 절에서 할례란 바로 육체의 몸을 벗어버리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빌립보서 삼 장 삼 절에서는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우리가 참된 할례를 받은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할례란 곧 육체를 제하는 것입니다. 할례 받은 사람의 태도는 어떠합니까? 이는 곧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것입니다. 참된 할례를 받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성령으로 섬기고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할례의 의미는 다름이 아닌 사람의 원천의 힘과 천연적인 능력을 처리하는 것입니다. 아멘.